자, 45페이지 47번입니다. 자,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조건 가지고 얘가 평행사변형이 되니 안 되니 이거 말하는 거지. 자, AD랑 BC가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평행하다 해주시고, 그 다음에 AB랑 BC가 둘 다 5로 같다 이렇게 돼 있지. 그럼 느낌으로 봤을 때는 어떤 느낌이야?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, 그지? 그 다음에 길이가 같다. 길이 같다. 이렇게 해서 마치 평행사변형의 그 다섯 번째 조건을 만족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한 글자가 없죠. 그 길이가 같아요. 그 길이가. 평행은 얘네끼리 하고 같은 건 얘네끼리 같으면 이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. 맞죠? 만약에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? 얘랑 얘가 같아야죠. 평행한 애들끼리 같아야 돼. 되겠죠? 그래서 얘는 평행사변형이 성립되지 않는다가 답이 됩니다.